에?
오늘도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은 워터플래닛. 어트랙션만큼이나 유쾌하고 즐거웠던 그 현장 속으로 떠나볼까요?
좋아.
아, 저희 뭐 저희 아빠, 엄마, 그다음 딸 둘이 왔어요.
어, 가족들이랑 왔어요.
사촌, 사촌 동생이랑 가족이랑 왔어요.
네, 오늘 여기 집사람이랑 저 이쁜 딸내미랑 세 가족 같이 왔고요.
학교 선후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성남시였어요.
여름휴가차 왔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다 같이 휴가 내고 아이들은 학교 빼고.
한 가지 꼽는다면 뭐가 있어요?
어, 우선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리조트랑 거리가 가까워서 너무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시설도 좋고 애들 놀기 좋아서 그래서 매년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 나라에서 거의 최근에 지은 워터파크여갖고 깨끗해서 좋아요.
시설이 되게 조금 최신식 시설이고요. 또 깨끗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자연과 좀 어우러진 워터파크라는 느낌을 느꼈어요.
되게 쾌적하고 파도도 높고 되게 재밌어서.
규모가 되게 커요. 야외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계속 방문하고 계세요.
많이 막 복잡하지 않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좀 놀이기구도 이렇게 원활하게 탈 수 있고 서울 인근에 있는 데는 좀 사람이 대기가 많던데 여기 좀 그러지 않아서 그래서 왔습니다.
파도 유스풀.
파도 유스풀이 제일 재밌었어요.
오늘 파도풀이랑 유스풀이 재밌었어요.
토렌트 러버 저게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네.
네, 저거 맨, 맨, 멘티 그거 튜브 슬라이드.
멘티? 슬라이드.
재밌게 놀았어요.
네.
초등학생 고학년들이 놀기에는 이게 뭐, 뭐 이렇게 익스트림한 시설들이 많아가지고
다른 워터파크보다 놀이기구도 많아서 재밌게 놀 수 있어요.
네, 직원분들에 대한 인상은
어 되게 친절하고 전문적이고 또 이제 직원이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곳곳에 많이 계셔서 어디 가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다들 친절하시고 다들 인상이 좋으셔서.
네, 바라는 점 이런 거.
너무 완벽해서 바라는 점이 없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워터파크니까 한 번쯤은 꼭 놀러와서 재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